야, 니들 다 뻥까치지 마. 야, 졸라 어이없다. 야, 졸라 어이없다. 야, 똥 싸면서. 야, 니들 뭐 안 하는 것처럼 말한다. 진짜 되게 웃긴다. 야, 니들 똥 싸면서 다 이러게 싸잖아. 똥, 다 이러게 싸잖아. 어? 지금 앉아있는 게 변기통이라 치고 똥 이러게 싸잖아. 이렇게 허벅지 딱 손 대고, 이러게 싸잖아. 그리고 여기 무릎 여기 두 군데 여기에 빨간 자국 남고, 어? 빨간 자국 딱 남고, 그리고 좀 힘들다 싶으면 또 일어나가지고 또 다리 또 지나가지고, 아씨, 야, 존나 아파, 다리, 이 짓 하잖아, 다. 아, 존나 웃긴다, 진짜. 막 자기들 막 아닌 것처럼 말하네. 니들, 와, 당신네들도 다 썸 탈 때 막 남자랑 카톡하고 근데 똥 싸면서 카톡할 때 다 그래 카톡 하잖아. 어머, 오빠가 막, 자기, 그 사람한테 뭐 뭐라, 자기야 뭐해? 하고 다 물어보면은, 나 지금, 씻고 있어. 사실 똥 싸고 있으면서 걔 구라쟁이들, 아, 다 이빨 까네? 졸라 웃긴다. 어? 어? 똥 쌀 때 똥 싼다고 차마 말 못하잖아. 그니까, 지금 나 씻고 있어. 라고 말하잖아. 개구라쟁이들. 다 알아. 어? 아, 진짜 졸라 어이없네, 진짜. 어. 그래, 뭐 책 읽고 있다 하든가 뭔가 하겠지. 그래, 무슨 핑계를 대겠지. 어? 근데 절대로 막 그냥, 나 지금, 나 똥 싸고 있어. 이러고 있진 않잖아, 이씨. 되게 어이없네, 진짜 이 사람들. 어? 연애할 때는 막 똥간이고 잠자리고 그냥 아주 하루 종일 붙들고 있다가 핸드폰으로 어택 맞고 막 이러고, 이씨. 맨날 이러게 하면서, 어? 진짜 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, 다들. 어?